안녕하세요. 내 시간을 내 뜻대로입니다. 인생은 지름길이 없다. 레슨 이십이. 즐거움은 내 손 안에 있다. 첫째, 삶을 완전히 사랑하라. 신은 누구에게나 공평합니다. 신은 사람들에게 행복과 고통을 골고루 똑같이 나누어 주었습니다. 하지만 이때 누군가는 고통에 신음하며 좌절하고 열등감에 빠져 세월을 낭비하지만 다른 누군가는 고통을 정면으로 마주하고 주어진 삶에 감사하며 즐겁게 사는 사람도 있습니다. 이렇듯 어떻게 살 것인지는 모두 우리의 마음에 달렸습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여름 미국 다이빙 선수 조니 에릭슨 타다는 다이빙을 하던 중 불의의 사고로 목뼈 이하의 신체를 쓸 수 없는 심각한 장애를 안게 되었다. 평생 휠체어에 의존하게 된 조니는 살아야 할 이유를 상실한 채 절망에 빠졌다. 몇 개월 뒤 그녀는 인생의 의미와 가치에 대해 깊이 생각하며 용기를 북돋아주는 책들을 찾아 읽었다. 사실 중증마비 환자인 그녀가 페이지를 넘기며 책을 읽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었다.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책을 읽은 결과 긍정적인 생각이 싹트기 시작했다. 책을 통해 다른 사람들의 인생을 간접 경험하며 세상에는 자기보다 불행한 사람이 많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다. 그 비극적 상황에서도 자기만의 길을 개척하고 성공을 이룬 사람도 많았다. 조니는 중학교 때부터 좋아하던 그림을 그리고 싶다는 생각에 입으로 붓을 잡는 연습부터 시작했다. 그림을 완성하기까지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내는 조니를 보며 가족들은 그녀를 말렸다. 조니, 너무 애쓸 필요 없어. 네 인생은 우리가 책임질게. 하지만 조니는 누군가에게 의존하지 않고 스스로 서고 싶었다. 그녀는 화가들에게 가르침을 청하고 방에 틀어박혀 아무도 만나지 않은 채 그림에 몰두했다. 몇 년 후 조니는 자신이 그린 풍경화로 전시회를 열어 전문가들의 인정을 받았다. 조니의 이야기가 알려지자 많은 사람이 감동받았다. 조니는 그녀의 인생을 글로 써보라는 제안을 받고 뛸 듯이 기뻤지만 자신의 생각을 글로 표현하는 일은 생각보다 어려웠다. 그때부터 문학 공부를 시작한 조니는 본격적으로 작가의 길을 걷게 되었다. 천구백칠십육 년 그녀의 자서전 조니가 출판되었고 수십만 독자를 감동시켰다. 이 년 뒤 두 번째 저서 한 걸음 더에서 조니는 장애인의 삶에 관하여 이야기를 했다. 조니의 이야기는 영화로 상영되었고 직접 주인공으로 열연했다.
이야기의 주인공 조니는 장애로 고통받는 사람들과 절망하고 실패한 사람들에게 큰 희망이 되었습니다. 조니의 책을 읽은 사람들은 운명에 굴복하지 않고 여전히 삶을 사랑하는 그녀의 긍정적인 태도에 감명받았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가치 있는 삶을 원한다면 고난과 시련을 이겨내야 하고 즐거운 인생을 원한다면 자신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진정한 즐거움은 돈이나 집, 차와 같은 물질적인 게 아니라 나의 마음속에서 나온다. 세상에 완벽한 인생은 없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기만의 아픔과 결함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나 혼자 불행하다는 생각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그리고 그 불행을 바라볼 때 운명을 원망할 필요도 없고 자신을 원망할 필요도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현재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돌아보면서 자신이 얼마나 많은 소중한 것들을 가지고 있는지 깨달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긍정적인 사람이 되어 언제나 미래를 생각하고 즐거움이든 고통이든 기꺼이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둘째, 나눔으로 진정한 기쁨을 누려라. 주는 것이랑 받는 것은 정반대의 행동이지만 둘 다 사람들에게 즐거움을 줍니다. 하지만 받는 행위가 물질적 만족감에서 오는 단순한 즐거움이라면 주는 행위는 정신적 만족감에서 오는 고차원적인 즐거움입니다. 어느 묘지기는 몇 년 동안 매주 잘 모르는 여인에게서 편지를 받았다. 편지를 열어보니 돈과 함께 아들의 묘지에 꽃을 놓아달라는 편지 내용이 있었다. 어느 날 편지의 주인공이 묘지기를 찾아왔다. 차에서 내린 기사가 묘지기에게 말했다. 부인이 차에서 기다리시는데 함께 가주시겠어요? 부인은 병환이 깊어 거동이 불편하니 이해해 주세요. 차에서 내리지 못하는 젊은 부인은 기품이 있었지만 안색이 창백하여 핏기가 하나도 없었다. 그녀는 꽃다발을 하나를 안고 있었다. 제가 몇 년 전부터 매주 편지를 보냈어요. 아, 꽃을 놓아달라는 그 편지 말인가요? 네, 아들에게요. 제가 잊지 않고 꽃을 놓아두었습니다. 오늘은 직접 와보고 싶었어요. 부인은 부드러운 말투로 계속 말했다. 병원에서 제가 살 날이 몇 주밖에 안 남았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하지만 이렇게 무의미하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아들에게 직접 꽃을 주고 싶어서 찾아왔어요. 묘지기는 이내 씁쓸한 표정을 지으며 단호히 말했다.
몇 년 동안 부인이 보내온 돈으로 꽃을 사면서 항상 아깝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깝다고요? 묘지에 꽃을 며칠씩 두면 보는 사람도 향기를 맡아줄 사람도 없이 시들어버리니 얼마나 아까워요. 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 네, 부인. 너무 언짢게 생각하지 마세요. 저는 병원과 고아원을 자주 가는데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다 꽃을 좋아해요. 살아서 직접 꽃을 볼 수도 향기를 맡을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묘지에는 살아있는 게 아무것도 없으니 아까울 수밖에요. 묘지기의 말에 잠시 생각에 잠긴 부인은 조용히 기도하고는 말없이 자리를 떠났다. 묘지기는 부인의 입장을 고려하지 않고 너무 솔직하게 이야기한 자신을 책망했다. 몇 달 후 부인은 직접 차를 운전해서 다시 공동묘지를 찾아왔다. 부인은 미소를 지으며 묘지기에게 말했다. 그때 당신이 한 말이 맞았어요. 살아서 꽃을 볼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즐거운 일이에요. 저 역시 꽃을 보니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 그 덕분에 병도 호전되었어요. 병원에서는 기적이라고 했지만 저는 이유를 알아요. 그때 당신의 말을 듣고 살아있다는 게 죽는 것보다 훨씬 낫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살아야 할 의미를 찾고 나니 다시 삶에 대한 애정이 솟아났어요. 하버드 대학교에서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주는 사람이 받는 사람보다 훨씬 더 즐겁다. 즐거움과 행복은 서로 통한다. 우리가 타인에게 사랑을 주면 그 사람도 사랑으로 돌려줄 것이다. 사랑은 또 다른 사랑을 낳고 선행은 또 다른 선행을 낳는다. 또 다른 스토리입니다. 메아리가 뭔지 모르는 꼬마가 있었다. 꼬마는 넓은 광야에 서서 큰 소리로 외쳤다. 야! 야! 그러자 근처의 산 쪽에서 똑같은 소리가 들렸다. 깜짝 놀란 꼬마가 넌 누구니? 라고 소리치자 또 어디선가 목소리가 들려왔다. 꼬마가 또 다시 큰 소리로 외쳤다. 이 바보야! 그러자 바로 목소리가 되돌아왔다. 이 바보야! 화가 난 꼬마는 목소리가 들려왔던 산을 향해 욕을 퍼부었지만 잠시 후에도 자신도 욕을 들어야 했다. 꼬마는 씩씩거리며 집으로 돌아와 엄마에게 광야에서 있었던 일을 말했다. 네가 먼저 잘못해서 그런 거야. 처음부터 공손하게 물어봤으면 상대방도 공손하게 대답했을 텐데. 꼬마가 대답했다. 내일은 그렇게 해볼게요. 꼭 그렇게 해보렴. 모든 사람들에게 네가 친절하게 대하면 상대방도 너에게 친절하게 대할 것이고 네가 버릇없이 굴면 상대방도 너에게 버릇없이 굴게 되어 있단다.
지혜로운 아이의 엄마는 상황에 맞춰 아이에게 사람을 대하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내가 먼저 친절을 베풀면 상대방도 친절로 보답할 것입니다. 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친절을 베푸는 사람도 그 과정에서 즐거움을 느낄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셋째, 환경을 바꿀 수 없다면 자신을 바꿔라. 여기 주인공인 강물이 있다. 높은 산에서부터 내려온 강물이 마을과 숲을 지나 사막에 도착했다. 지금까지 어려운 고비를 다 넘겼으니 사막도 지나갈 수 있을 거야. 그렇게 생각하고 사막을 지나가는데 물이 자꾸 모래 속으로 스며들었다. 몇 번이나 시도해봐도 모래에 물을 빼앗기지 않고 지나갈 방법은 없었다. 강물은 크게 실망하여 혼자 중얼거렸다. 내 운명은 여기까지군. 전설 속에 나오는 거대한 바다까지는 갈 수 없겠어. 그때 사방에서 이런 목소리가 들려왔다. 미풍이 사막을 건널 수 있다면 강물도 건널 수 있어. 목소리의 주인공은 사막이었다. 그러나 강물은 사막의 말을 믿지 못했다. 미풍은 사막을 건널 수 있지만 나는 불가능해. 네가 원래의 모습을 유지하려고 하기 때문에 사막을 건널 수 없는 거야. 미풍은 너를 데리고 사막을 날아갈 수 있어. 바로 네가 원하는 목적지까지 말이야. 다만 지금의 모습을 버리고 수증기가 되어 미풍 속으로 들어가야 해. 미풍은 수증기를 품은 채 사막을 건너가. 그리고 적당한 장소에 도착하면 수증기를 비로 바꿔서 내리지. 그러면 비가 다시 강물이 되어 흘러가는 거야. 그래도 나는 여전히 강물인 거야? 그렇다고 할 수도 있고 아니라고 할 수도 있어. 네가 강물이든 수증기든 본질은 똑같아. 지금 네가 계속 강물로만 살아온 이유는 네 본질을 알지 못했기 때문이야. 그때 강물은 자신이 강물이 되기 전에 미풍과 함께 내륙을 날아 산으로 가서 비가 되어 내리던 수증기였던 기억이 떠올랐다. 강물은 용기를 내어 미풍의 두 팔에 안겨 사막 위를 날아 그토록 원하던 바다로 갔다. 어쩌면 우리의 인생도 강물과 같습니다. 우리가 수많은 고비를 넘어 난관을 돌파해야 할 때에는 모든 지혜와 용기를 끌어모아야 합니다. 하버드 대학교에서는 이렇게 가르칩니다. 환경을 바꿀 수 없다면 자신을 바꿔라. 오늘의 마무리 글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의 눈물을 어제의 걱정으로 낭비하지 마라. 존 애덤스. 감사합니다. 내 시간을 내 뜻대로 였습니다.